오늘 다니엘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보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고 다니엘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장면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는 뭐 의자 다 있으니까 의자 앉아서 기도하는 습관이 많이 있는데 어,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많았죠. 바닥에 이렇게 깔고 교회도 시작하고 그런 교회들도 많이 우리가 있었으니까. 요즘에는 뭐 의자가 기본적으로 다 있는 거죠. 서양 이제 문화를 많이 받아들여서. 어, 근데 지금도, 어, 이제 뭐 중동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이 바닥에서 이렇게 엎드리거나 또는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주로. 어, 그 사람들은 이제, 어, 의식적으로 구약에 있는 습관들을 이렇게 잊지 않으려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는데, 어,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나 솔로몬이나 또 모세 이런 사람들은 손을 이렇게 높이 들거나 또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손을 높이 든다고 하는 것은 주님께 항복한다는 말이고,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순종한다는 말입니다. 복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손을 들면 항복해서 내가 당신의 포로가 되겠습니다 하는 얘기고요. 어, 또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내가 당신 앞에 복종하겠습니다. 당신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아니고 당신이 말씀해 주세요. 무릎을 꿇었다는 얘기는 그 말이에요. 내가 당신에게 뭐 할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이 아니고 반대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뭐 말씀하실 게 있습니까? 제가 복종하겠습니다 하는 태도예요. 그러니까 전혀 기도라고 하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를 수 있죠. 그러니까 기도는 내가 간구한다는 것이 아니고 그건 간구하는 거고요. 그런 걸 간구라고 성경에 그러는 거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그러는 것은 교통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뭔가 지시하심이 내려왔다. 여기로 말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이렇게 말씀을 듣는다. 말씀을 듣는 것은 여러분이 일방적으로 어떤 누구에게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잖아요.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실 때 내려오는 거, 이렇게 말씀이 나에게 내려오는 거, 그런 거를 이렇게 기도라 그래요. 위에서부터 흐른다는 얘기입니다. 흐른다. 그래서 그거를 기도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흐르고 또 흐른 것을 내가 그대로 받아서 하나님 앞에 내가 그것을 다시 아뢰는 거, 이런 걸 이제 기도라고 그러죠. 이렇게 흐름에 이렇게 순환되는 것을 기도다 이렇게 말을 해요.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막 간구하고 그러지 않잖아요. 예수님이 기도하셨다. 늘 새벽이나 저녁이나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건 말씀의 교통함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요. 말씀의 교통함이 하나님 아버지하고 있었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몰라서는 기도는 할 수 없습니다. 간구는 할 수 있죠. 성경을 몰라서는 사람들이 간구는 할 수 있으되 기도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기도라는 단어는 다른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라는 단어 자체가 흐름이에요. 교통입니다. 교통. 그러니까 그, 그분의 뜻을 반드시 알아야 그분하고 같이 대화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내가 막 얘기하는 거는 기도가 아니고 간구한다 그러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간구한다. 근데 그 간구도 먼저 있는 게 아니고 기도가 있은 다음에 간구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윗한테 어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 네가 앞으로 성전을 뭐 지을 것이다. 네 왕이 네 아들에서 아들에게서 왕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네 아들이 계속 왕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요. 그때 다윗이 어 뭐라고 이제 선지자한테 고백을 하냐면 어 내가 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나 같은 자가 뭔데 하면서 그가 그 기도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그 기도로 자기가 간구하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선지자가 그렇게 말씀해 주니까 그 기도로 자기가 그, 그걸 붙들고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습니까? 하고 저에게 이런 은혜 베푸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간구를 해 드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를 이제 돌봐주십시오. 내가 어떤 힘이 없으니까 하나님 돌봐주십시오 하는 그런 간구를 했다. 그러니까 기도를 듣고 그 간구를 했다. 기도로 기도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방적인 간구는 우리의 원함이니까 하나님의 원함은 아니죠. 그러니까 어떤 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뜻하고 딱 맞아서 어, 이루어질 수도 있는데 어떤 건 안 이루어져요. 왜 안 이루어지냐면 그건 일방적인 내 원함이잖아요. 나의 원함은 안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기도할 때 어떤 건 들어주고 어떤 건 안 들어주는 것 같은 거예요. 그건 일방적으로 내가 간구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던 건데 내가 원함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거는 들어줄 수도 있고 안 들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마음이에요.
근데 기도를 하잖아요. 그건 다 들어줘야 돼요. 기도는 백 퍼센트 다 들어줘야 돼요. 그건 왜 그러냐면 성경의 규칙이에요. 기도는 다 들어줘야 합니다. 뭐라도 응답이 와요. 뭐라도. 왜냐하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일방적으로 내가 얘기한 게 아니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걸 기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기도는 뭐 자기가 이렇게 뭐 바라는 걸 얘기하고 뭐 이 세상에서 필요했는데 뭐가 뭐 이, 이것이 오늘은 필요하고 이거 오늘 뭐 누굴 뭐 어떻게 하고 이렇게 이런 기도가 아니에요. 그런 간구가 아니라고요. 성경에서의 기도들은 다 이 사람들은 뭐 때문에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필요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단, 다니, 다니엘에게 사자굴 속에 들어가라는 거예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니까 다니엘이 어떻게 해요? 기꺼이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기꺼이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뭐 주춤하거나 뭐 그러지 않습니다. 어떡하지? 나 다니엘 뭐 사자굴에 둔다는데 어떡하지? 뭐 이러지 않아요. 그러지 않고 주춤 한 번도 주춤하지 않아요. 그냥 뭐 알았어. 난 사자굴에 든다고? 오케이. 난 똑같이 기도할게. 이거예요. 똑같이 기도할게. 무릎을 꿇고 기도. 뭐예요? 하나님, 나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사람 말들 안 들어요. 뭐 사자굴 또, 너 상관없어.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말씀 듣는 것을 그렇게 소망한 거예요. 이 사람이. 그거를 사모한 거예요. 그 말씀 듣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이걸 기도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들으려고 무릎을 꿇겠습니다. 무릎을 꿇어. 하나님 말씀 들은, 듣는 게 내가 뭐 총리? 총리 뭐 이 세상에 총리 아무것도 아니야. 이 다니엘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지. 그래서 사자굴에 놓는 것과 기도하는 것과 또 사람들의 그 이, 이 사람이 기도하는 거, 사자굴에 넣는 거, 사는 거, 사는 거, 죽는 거 전혀 똑같아요. 그러니까 주춤하거나 어, 거기에 대해서 갈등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우선입니다. 항상. 그러니까 무릎을 꿇는 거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게 이게 우리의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함을 듣겠습니다 하는 얘기의 태도예요. 무릎을 꿇는다는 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걸 듣겠습니다. 그게 무릎을 꿇은 자세죠. 아, 누군가에게 무릎을 꿇고 이렇게 하는 것은 당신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내가 복종하겠습니다. 그런 의미거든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사람의 태도가. 그래서 사자 굴 속에 들어가는 것은 죽음이고요. 그게 마치 어, 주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어, 그가 죄를 짓지 아니하고 어, 죽으심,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것과 다니엘이 죄 없는데 그냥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것은 똑같은 거예요. 근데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것이 그 죽음이 사, 다니엘은 어떻게 생각하고 그것을 전혀 개의치 않고 기도할 수 있었을까? 죽음이라는 것을, 이 죽음이라는 걸 다니엘은 안식으로 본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면 성경을 알면 가능한 거예요. 성경을 이게 깨닫게 되면 뭐를 깨닫게 되냐면 십자가와 부활을 깨닫게 돼요. 이게 십자가가 곧 부활이고 부활이 곧 십자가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십자가 없이 부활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것이 곧 자기에게는 안식이다. 다시 말하면 죽음이라는 것은 곧 자기에게 안식이 온다. 이제 이 세상 일을 끝났다. 내가 이 세상 일을 놓게 되고 하나님에게 갈 수 있다. 이게 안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돌아가시러 이렇게 누가 자기를 십자가에 매달, 매달 것이다 라고 그가 알면서 예수님이 막 무섭고 막 두렵고 막 이렇게 하겠냐고요. 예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를 위해서 이제까지 달려왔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 죽음을 위해서 이제까지 달려왔어요. 예수님이, 그죠? 근데 그 죽음이 곧 뭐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는 안식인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그 십자가의 죽음이 자기에게는 안식인 거야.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니까 어디로 들어가요? 굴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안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십자가의 죽음이 곧 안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아는 거죠. 아는 거죠. 성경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다니엘과 노아와 예수님과 동일합니다. 그렇죠? 노아도 노아 방주 안에 들어가죠. 그게 사람들이 볼 때는 아, 노아 방주 안에 들어가 살았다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성경을 보는 제 입장에서는 다니엘이 굴 속에 들어가는 것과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는 것, 그리고 무덤 안에 들어가는 것, 노아 방주 안에 노아가 들어가는 것 똑같이 보여요. 이게 이 세계가 똑같이 보인다고 제 눈에는. 왜 그렇게 하냐면 성경이라는 건 그렇게 쓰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복음이니까. 이런 걸 복음이라 그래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하심이 복음이에요. 이 십자가에 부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은 무덤에 들어가는 게, 이 굴 속에 들어가는 게 전혀 무섭지 않은 거예요. 그게 안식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이 전혀 무섭지 않아요. 왜냐하면 안식에 들어가는, 무덤에 들어가는 거니까. 노아 방주 안에 들어갈 때 여러분이 비가 앞으로 내릴 거야, 너 방주 안에 들어가. 그러면 여러분이 어 무서워, 나 안 들어갈 거야, 이러, 이러겠어요? 아니에요. 얼른 들어가죠. 왜? 그 무덤, 이 노아의 방주가 다른 밖에서 볼 때는 저거 처음 이렇게 사람들이 짓는 거니까 비가 내린다는 것도 처음 내리는 거예요. 비가 없었어요. 노아 전까지는 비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 상태에 비가 내린다 그러지 무슨 상자 같은 거 큰 막 학교만한 걸 하나 져놓더니 그 안에 들어가서 문, 문, 문 그것도 자기가 못 닫아, 문이 하도 커가지고 자기가 못 닫고 하나님이 닫아주셔, 주셔, 주셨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죽은, 죽어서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밖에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는 저 사람 뭐 하는 사람들이야 저거. 이 사람들이 들어갔는데 하도 문이 무거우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닫아줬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못 닫았어요. 하나님이 문을 닫으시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문을 닫으시니라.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사람들이 하나님이 문을 닫았기 때문에 그 속에서 문을 못 열어요. 이게, 이게 죽은 사람이지 뭐예요, 이게. 밖에서 볼 때는 완전 이게 무덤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본 거예요, 사람들이. 그게 노아가 방주 안에 들어가면서 막 무섭거나 두렵거나 뭐 이랬겠냐고요. 사람들이 볼 때는 죽음으로 알겠지만 이 노아는 그 안에 들어가서 노아 안식이 됐다는 거죠. 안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곧 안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다니엘이 전혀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가 굴 속에 누가 든다고? 아멘. 나는 안식에 드디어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기도하는 걸 쉬지 아니했다. 마음속에 뭐가 필요하냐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안식이 있느냐 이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안식이 있느냐. 다니엘이 윗방에 들어가, 그 윗방에 들어갔다는 말은 왜 아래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위에 방에 들어가죠? 아, 그때는 다락방이 있었는가 보다. 그래서 다락방에 들어가서 기도했는가 보다. 뭐 다락방이겠죠, 지금 우리로 말하면. 근데 성경을 그렇게 보면 참 눈이 가리운 거죠. <laughs> 그, 그 정도밖에 안 보이면. 이게 지성소입니다. 지성소. 그러니까 아래에서 윗방으로 올라간 거예요. 지금 아래 일 층과 이 층과 삼 층에 창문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아 방주와 똑같은 거죠. 노아 방주도 일 층, 이 층, 삼 층에서 창문이 있잖아요. 이게 윗방에 올라간 겁니다. 지성소에 하나님과 교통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그 윗방에서.
이게 하나님의 영이 있는 곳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거기에서 하나님과 교통하겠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교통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과 교통합니까? 하나님은 말씀이신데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 사람들이 순 말씀을 모르니까 순 자기가 지껄여 대가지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으면 다 응답받았다고, 그럼 응답 안 해주면 왜 요즘엔 왜 그럴까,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런가, 맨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교통이 있어야죠. 하나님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말씀으로 깨달아야죠. 그분이 말씀이신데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들으러 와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 얘기나 듣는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의 말씀을 들으셔야 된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놨다. 창문이라고 하는 게요, 카부라는 단어입니다. 이 카부라는 단어가 찌른다는 단어예요. 찌른다. 마치 옆구리를 찔러서 그 옆구리에 구멍을 내는 것처럼 이 카부하는 겁니다. 창문을 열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옆구리를 구멍을 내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피와 물이 쏟아지고 우리가 그 피와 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생명 안에 들어가죠. 그 문이 열려야, 그 문이 열려야 방주 안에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 옆구리의 문이 열려야 그 방주 안에 들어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카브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여기서는 창문, 그 창문을 열었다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옆구리입니다. 이 창문을 열어 카브했어요. 이게 카바에서 나온 겁니다. 카바라고 하는 것은 찌른다, 관통한다라는 단어예요. 찌른다, 관통한다, 불타다. 그래서 빛이 열린 문이 됐다는 말은, 창문을 열었다는 말은 빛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빛이. 그러니까 어둠이 아니라, 창문을 닫으면 어둠이죠. 이게 열리면 빛이 들어와서 뭐예요? 교통이 됐다는 얘기예요. 여기 이쪽과 저쪽이 교통이 되는 거예요. 창문을 열어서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말씀이 깨달아졌단 말입니다. 말씀이 깨달아졌다. 이 말씀이 이해가 되었다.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의 영과 교통했다. 그리고 그는 무릎을 꿇고 그 말을 듣고 싶었다. 그 말을 듣고 싶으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사자굴에 둔다? 그게 자기한테는 안식이야. 그 죽음이, 십자가의 죽음이 마치 그 십자가의 죽음이 무덤 속으로 들어가는 안식이 되는 거예요. 행복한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겠다. 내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니 주님께서 내게로 와서 쉬어라 그래요. 어디로? 주님의 옆구리 안에 들어가서 쉬어라 그 말이에요.
그 노아 방주에 그 문이 열렸을 때 들어가서 쉬어라 이거야. 노아흐, 안식이 되거라. 쉼을 얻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힘들게 산다 이 말이에요. 마음이 힘들게 산다고. 내 얘기는 마음이 힘들게 산다고. 왜냐하면 자기가 수고해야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으니까. 자기가 뭔 수고를 해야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면, 인도하시는 대로 살면 우리를 예수님의 옆구리에 집어넣어서 쉬게 한다고요. 그게 죽음이라니까. 우리가 죽으면 쉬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안 죽어서 못 쉬는 거야. 사람들이 안 죽어서. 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고요? 무릎을 꿇고 손을 높이 들고. 자, 역대하 육 장을 한번 보고 마칠게요. 역대하 육 장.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역대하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육 장 십삼 절 말씀. 요즘 역대하 읽는 시, 시, 시기, 시간이죠. 요즘에 역대하 끝났나 그렇죠. 요즘에. <laughs> 역대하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일찍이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규빗이요 너비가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솔로몬이 샬롬입니다. 평화. 주님 안에서의 평화예요. 하나님과 결합되고 화목하고 연결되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왜요? 주님께 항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하십시오. 내가 듣겠습니다. 이런 걸 기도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함, 하나님의 원함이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내가 듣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